안녕하세요. 당첨TV 당첨입니다. 어, 지금 열 시 삼십구 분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늘 추첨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 아, 저 약속 있어가지고 좀 늦게 올리게 됐네요. 동영상 죄송합니다. 두 분 남기셨네요. 그래도 추첨은 해야겠죠. 이게 영상이 깨져서 잘 안 보이나? 좀 멀리 해야 되나? 한 번씩 눌러줘야 돼요. 룰을 바꿨어요. 세 개 맞추면은, 번호 세 개 맞추면은 만 원, 네 개, 네 개 오만 원, 여섯 숫자 맞추면은 오십만 원입니다. 당첨자가 너무 안 나와서 누가 나왔을까요? 확인하겠습니다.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열 시 사십 분 당첨번호 오, 구, 십오, 십구, 삼십육, 삼십팔. 지금 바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요? 나왔나? 삼십육, 삼십팔, 오, 구십오, 십구. 아, 오늘도 안 나왔네요. 바로 동영상은 재업로드 되니까 다시 한번 도전해 주십시오.